그 다음에 세 번째 또 예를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9장에 보시면 마가복음 9장 33절부터 볼게요. 가버나움에 이르러 집에 계실새 제자들에게 물으시되 너희가 노중에서 서로 토론한 것이 무엇이냐라고 물어보셨습니다. 저희가 잠잠하니 이는 노중에서 그들이 잠잠한 이유가 좋은 것에 대해서 얘기를 했을까, 토론했을까요? 아니면은 나쁜 것에 대해서 토론을 했을까요? 뭔가 나쁜 것에 대해서 했기 때문에 지금 예수님으로부터 이거를 숨기고 싶은 거잖아요. 그래서 잠잠한 거죠. 대답을 못하고. 예, 이는 노중에서 서로 누가 크냐에 대해서 그들이 쟁론을 했다고 합니다. 누가 크냐? 그 가시밭이 무엇에 관한 것이었냐면은 해석을 보니까 마가복음 4장 19절입니다. 18절과 19절에 또 어떤 이는 가시떨기에 뿌리오는 자니 이들은 말씀을 듣되 세상의 염려와 재리의 유혹과 기타 욕심과 욕정이 들어와서 말씀을 막아 결실치 못하게 되는 자라고 했어요. 누가 크냐라는 것이 무엇을 향한 것이냐면은 바로 그것이잖아요. 세상의 재리의 유혹이잖아요. 그들이 뭔가 그들의 야망이죠. 그런데 제자들은 옛날에 이미 어떻게 한 거를 우리가 아냐 하면은 세상의 염려와 재리의 유혹, 그들이 어부로 살고 있을 때 또는 세리로 살고 있을 때 그들의 이전 직업들이 있었는데 예수님이 따라오라고 부르셨을 때 그들이 어떻게 했냐면은 일말의 망설임 없이 그들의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쫓았다는 것은 무슨 말이에요? 그 그물 속에는 그들의 뭐가 들어있냐면 그들의 세상의 모든 염려와 재리의 유혹과 모든 즐거움과 만족하는 것이 그곳에 다 들어있거든요. 상징적으로 말하면 그들이 예수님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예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이 세상에 대한 사랑이 식어진 거잖아요. 그것을 그래서 아낌없이 그냥 포기할 수 있었던 거예요. 예수님을 위해서. 예수님을 잡고 싶기 때문에. 근데 이 두 개를 우리가 지금 한꺼번에 잡을 수 없다면 나는 예수님의 사랑을 선택하지 이 세상의 염려와 유혹과 그런 즐거움들을 내가 선택하지 않을 거라고 그들이 선포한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미 그들은 그렇게 보면 가시떨기들을 다 그들의 마음에서 제거한 것이잖아요. 이미 그때. 그런데 지금 또 어떻게 하고 있어요? 지금 한 3년이나 반 정도 지난, 3년 정도 지난 시점에서 다시 그 재리의 유혹이 그들의 마음을 덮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아이러니하게도. 그들이 옛날에 다 버렸는데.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그들이 무엇을 더 사랑합니까? 슬그머니 예수님보다 무엇에 더 관심이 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 바로 옆에 있지만 그들의 대화의 주제와 생각의 주제가 재리의 유혹, 이 세상의 권세, 영광 이런 것들을 이들이 추구하고 있다는 거죠. 지금 상황에서는. 빌립보서 2장에 나오는 예수님의 어떤 마음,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에 대해서 거기에 이렇게 말하고 있죠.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빌립보서 2장 5절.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3절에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라. 그렇게 말씀, 그게 이제 예수님이잖아요. 그 예수님의 그들이 이끌려서 다 버리고 따라왔는데 이제 다시 예수님이 뭔가 꺼져가는 것 같고 이제 옛날에 그걸로 돌아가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마가복음 다시 9장 35절에 보면 아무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게 예수님을 따르는 길이거든요. 지금 여기서 제자들이 무엇이에요? 마음이 좋은 땅이 아니라 가시떨기 땅이잖아요. 여기서. 그렇다면 지금 이 제자들이 원래 좋은 땅으로 알고 있었는데 그래서 결실을 맺었지만 그 동시에 뭐가 지금 다 존재하는 거예요. 같은 사람 속에서 길가도 존재하고 돌짝밭도 존재하고 그 다음에 가시떨기밭도 같이 공존하고 있는 거예요. 때에 따라서. 오락가락 했을지는 모르지만 그래서 이들을 봤을 때 우리의 경험도 비슷하거든요. 그렇다면 이 좋은 땅은 어디에서 나오는 것입니까? 어떻게 하면 좋은 땅이 되는 것이냐? 원래 좋은 땅이 어디에서 나왔어요? 원래는. 원래 돌짝밭에서 돌을 제거하면 좋은 땅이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가시떨기밭에서 가시를 제거하면 좋은 땅이 되는 거죠. 길가 땅에서 그 길가 땅, 그 굳어있는 땅을 기경하면 그것을 밭을 갈면 좋은 땅이, 부드럽고 좋은 땅이 되는 것인 거거든요. 그리고 그 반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좋은 땅이 되었다고 해서 그것이 열심히 그것을 정말 부지런하게 땅을 갈아주고 그 다음에 돌을 제거해주고 그 다음에 가시를 제거해주지 않으면, 가시덤불을 뽑아내지 않으면 그 좋은 땅이었던 것도 다시 어떻게 돌아갈 수가 있어요. 다시 가시떨기 밭이 될 수 있고 돌짝밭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농사를 조금 지어보면 우리가 알겠지만 이 풀과의 전쟁이잖아요. 그래서 가시떨기나 이 잡초들이 한번 하루 제거했다고 해서 그것이 계속 그대로 좋은 땅 상태로 되는 것이 유지되는 것이 아니죠. 그 다음날에 또 떨어집니다. 어디서 날라왔는지. 그러면은 또 그거를 제거해줘야 되고 그 다음날도 계속 제거해줘야 되는 것이 이 잡초이고 가시떨기예요. 그래서 계속 거기에 관심을 가지고 관리해주지 않으면 이 좋은 땅은 언제든지 다시 옛날로 돌아갈 수 있는 것이고, 반대로 가시떨기 밭이라 할지라도 그대로 있을 필요가 없고 우리가 그 가시를 제거해 줘야 되는 거죠. 우리 보고 하라고 그렇게 일을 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뭔가 마법을 사용해서 이 가시를 팡 하고 없애버리거나 돌들을 다 날려버리거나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 그 땅의 주인된 우리가, 그 마음밭의 주인된 우리가 그 밭을 계속해서 보살피고 보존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돌짝밭도 마찬가지예요. 돌을 왜 계속 제거해줘야 되느냐? 제가 얼마 전에 이 당근이랑 무 같은 걸 심었는데 옛날에 그 무를, 옛날에는 정말 요만큼 났어요. 요만큼. 정말 무 같지도 않은 무가 나고 당근 같지도 않은 당근이 나는 이유는 그 밑에 돌들을 제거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뿌리가 가다가 돌에 부딪혀서 멈춰버린 거죠. 그런데 이번에는 그 돌들을 제거를 해줬어요. 그랬더니 이만했던 당근이 이만하게 된 거죠. 손바닥보다 길게 제대로 된 당근다운 당근, 또 진짜 무 같은 무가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돌을 제거해주냐 제거해주지 않느냐에 따라서 어마어마한 그 결과가 그렇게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 말씀, 하나님 뿌리신 말씀과 씨앗은 똑같은 능력이 있고 그거는 똑같은 작용을 알아서 합니다. 말씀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이 마음의 밭에 있는 그 돌들이 뿌리가 깊이 자라려면은, 가뭄을 이길 수 있는 깊이 있는 뿌리가 되려면 그 돌을 제거를 한번 해주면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다음에 계속 자라잖아요. 그러면 그 밑에 층층마다 돌이 또 있고 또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돌을 계속 제거해주지 않으면 이 뿌리가 끝까지 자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뿌리를 통해서 무엇을 붙잡는 거냐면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습니다. 그런데 시련과 어둠 속으로 들어갈 때 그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선하심이 우리의 눈에 보이지가 않는 상황이 올 거예요. 그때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은 뿌리가 제대로 뻗어 있느냐에 따라서 그것이 살아남을 수도 있고 죽어버릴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런데 많은 경우에 제 경험에서도 좀 얘기를 하는 거지만 시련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의 약속과 선하심이 보이지가 않잖아요. 그러면은 사단이 어떻게 생각하게 만드냐 하면은 이 믿음을 행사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완전히 무슨 버림받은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게 만듭니다. 그래서 거기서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믿음을 통해서 그런 상황에서 믿음이 필요한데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마치 안 될 것 같지만 그 상황 속에서 붙잡아야 되는 겁니다. 그것을 구해야 되는 것이고 그럴 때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게 돼 있거든요. 가만히 있으면 하나님의 축복이 오는 것이 아니라 그 내려주신 축복은 공짜이지만 그것을 붙잡는 것은 이 믿음을 행사하지 않으면 그 축복은 우리의 것이 될 수가 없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 땅에 지금 가시덤불이 막 자라고 있는데 그게 무엇과 같냐면 여기 뭐 유혹도 있고 그 다음에 우리의 욕심도 있고 뭐 염려도 있지만 거기다 또 추가를 하자면 우리의 생각 속에 안 좋은 생각들도 많이 떨어지지 않습니까? 뭐 예를 들면은 뭐 슬픔이라든지 뭔가 원망이라든지 또는 절망감이라든지, 그렇죠? 많은 사람들이 오늘날 우울증에 걸리고 그리스도인들도 많이 우울증에 걸리잖아요. 이런 감정들과 생각들 때문에 뭐 다 이유가 있겠죠, 당연히. 또는 어떤 분노하는 마음이나 복수심이나 이런, 또는 다른 사람에 대해서 뭔가 응어리가 진 것, 또 쓴뿌리 이런 것들이 우리의 마음에 그냥 가만히 두면은 계속 날라서 그냥 자랍니다. 근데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거든요. 아, 옛날에 내가 예수님 믿었을 때 정말 이런 것으로부터 자유로웠던 그때가 있었는데, 한때는 그랬는데, 아, 역시 나는 가시덤불 밭인가 봐. 이렇게 하면서 힘이 빠질 수가 있어요. 절망, 그냥 그대로 그냥 그런 생각들에, 부정적인 생각들이 막 끌려갑니다. 그러면 그 밥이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의 그래서 뭐를 하라고 하셨냐 하면 그런 잡초들을 또는 가시덤불을 그때그때 제거해 주라고 하시는 거예요. 이거를. 그걸이 뿌려지는 거 우리 죄인의 마음에서 당연한 겁니다. 아무런 노력하지 않아도 그냥 저절로 자라는 것들이 가시덤불이고 이 잡초예요. 그래서 그것이 떨어지자마자 기다리지 말고 바로바로 뽑아주는 것이 최고의 방법이죠. 근데 이것을 얼만큼 해줘야 되냐면은 계속 해줘야 돼요. 끊임없이. 그렇지 않으면 어느 순간인가 우리의 마음밭이 이런 나쁜 씨앗들로 그것이 자라서 그런 것들로 덮이게 됩니다. 그것이 예수님에 대한 사랑, 사람에 대한 사랑을 이렇게 목을 졸라서 숨을 막히게 해서 죽여버린다니까 질식시켜버려요. 이 비유에 나온 것처럼 그런 것들이 자라게 두면. 그래서 아, 왜 나는 이렇게 나쁜 생각이 들고 이렇게 자꾸 죄된 그런 마음이 들까? 이렇게 탓만 하고 있을 게 아니라 바로 그때가 그것을 뽑아버릴 때라는 것을 우리가 좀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와 이 사랑은 우리가 그것을 계속 관심을 가져줘야 되고 이것을 마치 식물을 기르는 것처럼 잡초를 뽑아주고 그 다음에 돌들을 제거해주는 그런 노력이 들어가지 않으면 하나님의 은혜와 이 축복들은 우리의 것이 될 수가 없어요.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많이 이제 착각을 하고 있을 수 있어요. 이게 은혜가 공짜기 때문에 굉장히 쉬운 것처럼 생각하지만 여기에 보면 이 농사가 쉽지 않은 것처럼 엄청난 노력과 부지런함이 있지 않으면 좋은 결실은 이 좋은 땅으로 우리가 만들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제자들도 그렇지만 우리도 어떻게 합니까? 마치 추가 계속 좌우로 이렇게 흔들리는 것처럼 좋은 땅으로 갔다가 안 좋은 땅으로 갔다가 막 이렇게 계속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 추를 한쪽으로 우리가 좋은 땅으로 만드는 것은 누구에게 달려있냐면 바로 우리에게 달려있다는 거예요. 나에게. 하나님은 그 말씀 속에 모든 능력과 축복들을 다 담아두셨고 그 약속을 주셨는데 그것을 우리가 붙잡아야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그것을 방해하는 모든 나쁜 것들을 우리가 그때그때 뽑아내야 되는 것입니다. 실물교훈이라는 책에 보면은 이것을 더 이제 명백하게 제가 설명한 것보다 훨씬 깔끔하게 이렇게 말하는 것이 나오는데요. 실물교훈이라는 책 이제 56쪽에 보면 이제 길가나 아니면은 돌짝밭 그리고 가시덤불 그 땅에 있는 이 청취자들은, 그런 사람들은 그런 상태로 계속 남아있을 필요가 없다고 합니다. 이어서 보니까요. 그 가시덤불로 뒤덮여 있던 땅은 다시 회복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무엇으로만 회복을 할 수 있냐면은 부지런한 노동으로만 그것을 할 수가 있어요. 그 하나님이 다 해주시겠지. 언젠가 좋은 마음 들게 해주시겠지. 하나님이 나쁜 거 언젠가 가져가시겠지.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 게 아니라 그거 우리가 하나님께 그 나쁜 것들을 가져가고 드리는 것을 우리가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들을 기억하고 그것을 붙잡으려고 예수님이 하셨던 것처럼 애쓰고 힘써 더욱 간절하게 기도하는 건 우리에게 주어진 임무입니다. 우리와 협력을 하시는 분이지 그분이 일방적으로 다 그냥 하시는 그렇게 되지 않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자연적인 마음속에 있는 이 나쁜 경향들은 아주 열렬한 노력으로만 그것을 우리가 넘어설 수 있고요. 그 노력이 이제 예수님의 이름과 능력을 주장하는 그 노력입니다.
이것을 잘 기억을 우리가 해서 정말 마귀에게 속지 말고, 이제 뭐 나쁜 생각을 들게 하는 건 마귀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보지 못하게 막 시련을 갖다 주고 암흑 속으로 몰아가는 건 마귀인데, 그 상태 그대로 마치 있어야 되는 것처럼 마귀는 우리를 속이는 거거든요. 우리가 믿음을 행사하지 못하도록, 우리가 그냥 그 악에 질질 끌려다니도록 우리의 눈을 덮어버리는데, 거기에 속지 마시고 지금 말씀에 나온 것처럼 뭐예요? 믿음을 행사하고 그 선을 지키기 위해서 끊임없이 그 악들을 예수님께 드리는 그것을 우리가 계속 한다면 우리의 이 마음밭은 옥토 상태를 계속 유지하게 될 것이고, 그러면 그 옥토에 떨어진 그 좋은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이 100배의 결실을 맺을 수 있는 그 비결이 바로 이렇다는 것을 우리가 좀 기억하고 실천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칠게요. 하늘에 계시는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일이 있고 또 우리에게 그 믿음의 후사에서 우리가 믿음을 행사할 수 있도록 능력을 주시고 또 특권을 주신 이것에 대해서 저희가 혼란을 일으키지 않고 분명하게 깨달아서 마귀가 우리에게 죄를 주고 그 다음에 실망을 주고 시련을 줄 때 거기에 무릎 꿇거나 속아 넘어가지 않고 정말 우리가 이제 그때가 바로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주장해야 될 때이고 그 잡초와 같은 그 죄된 생각과 마음들을 우리의 마음에서 그때그때 제거해야 될 때라는 것, 예수님께 드려야 될 때라는 것을 기억하고 실천할 수 있도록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